구독! 개조.
챔피언스리그 anthem이 연주되고 있습니다.
영화 보는 것보다 더 긴장돼.
펼쳐지는 올 시즌 챔피언스리그 마지막 경기.
장담하는데 호날두 골 넣어요 이번 경기.
저 오늘 리버풀이 사고 친다니깐요.
그냥 살라가 아니라 리버풀.
날짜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식사를 또 정상적으로 소화를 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설마?
어, 베일, 베일 안 나오네요.
어? 베일 왜 안 나오냐 진짜?
그러니까 베일, 베일이랑
아, 베일 교체다.
베일 후보네?
결국에는 바뀌었네.
네, 결국, 결국에는 비비씨 안 쓰네.
여러분들 이렇게 영상을 보신 분들은, 축구 잘 안 보신 분들은 저랑 똑같은 마음이실 거예요. 지들만 얘기하고 있어? 뭔 얘기를 하는 거야?
전문가의 얘기입니다.
보통 이런 거 촬영하면은 뭐가 뭐다 알려주고 시작을 해야지. 지들끼리 와, 아, 아 이러고만 있어.
자, 올 시즌 마지막 경기. 그리고
빨간색이 레알 마드리냐?
아니요, 하얀색이에요.
아니요, 흰색.
그래, 이런 걸 설명을 해줘야지 시청자분들한테.
끊기는 했었지만 어, 레알 마드리드의 강당을
아, 시작부터 이러면 안 되는데.
양팀 모두 이 공격진이 너무나도 엄청난 시즌을 또 보내고 있기 때문에
우와, 발재간 오졌다.
어, 미, 우와.
우와, 우와.
오, 역시 우리 형.
와, 잠깐 봐도 와, 호날두.
역시 우리 형.
와, 발장 오진다. 월클은 다르다.
네, 다르죠.
이 사람들이 제일 잘하는 사람들이야? 전, 전 세계에서?
사실상 세계에서 가장 잘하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여기 한국 선수 있어?
없어요.
박지성 없어?
은퇴했죠.
어!
어!
아우!
오, 나이스.
수비야, 이 사람 이상해.
음.
이상한 소리. 어! 반칙이 반칙!
어, 위험한데.
어휴, 반칙이나 하고 말이야. 어휴, 정정당당하게 해야지.
호날두.
아, 위험한데.
아, 이거 못 넣어. 각이 안 나와, 각이.
왼발 박, 각이.
아니야, 각이 안 나와.
그렇지, 직접 슈팅!
아, 이렇게.
아.
봐봐, 못 넣지?
못 넣어.
아유, 아유, 아유. 어디 레알 마드리드한테, 어? 리버풀이요?
아, 살렸다, 저걸 또.
어, 마드리드 좀 밀리는데 확실히.
칼, 칼을 갈고 나왔어.
아니야. 지금 하얀색이 지금 체력 아끼려고 일부러 저렇게 하는 거야. 후반전을 위해서.
적인 압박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 이거지. 오!
아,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어.
봤냐?
이야.
이게 바로 흰색 팀의 위력이야.
진짜 사고 터뜨릴 것 같은데?
칼 갈고 나왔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흰색 팀이 이기게 돼 있어.
아, 진짜 위험하다.
원래 순백이 이기게 돼 있어.
아, 리버풀이 굉장히 이 공수
와, 반칙하는 거 봐, 반칙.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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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니네 팀 왜 그래? 왜 반칙해?
위험하지.
우승을 위해서라면.
뭐야, 우승을 위해서는 반칙해도 되는 거야?
<laughs>
너네 저거 유니폼 빨간색인 이유가 상대방 어?
아,
피, 피 물들게 했지 저거. 어?
약간 지금까지 꺾고 올라온 상대방 팀들의 <laughs>
너무 잔인한 거 아니에요?
아니, 내가 뭐 아는 게 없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없네요. 나 이 친구들이 알아서 설명해 주셔야 하는데 지들끼리 신났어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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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찔러 찔러 찔러.
봤냐? 봤냐?
오, 호날두.
들어온다! 들어간다!
아유! 호나, 호날두 흥분했어요.
아이, 저거.
호날두 흥분했어요.
진정해요, 호날두 씨. 술이 안 깨.
약간 경기 상황이
네, 경기 상황이 많이 기울긴 했어요.
아니야, 아니야.
리버풀이 너무 유...
아니야, 일부러 그러는 거야, 지금. 내 말이 이따 후반전 가서, 아, 내 말이 맞았다는 걸 알게 될 거야.
아, 그러니까 후반전 가서 뚜까 팬다.
응.
네, 후반을 노린다. 한두 골 먹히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어어? 어?
오!
아, 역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역시 라모스!
아!
역시 라모스!
봤냐? 봤냐? 봤어? 야, 봤어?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수비가 이거야, 수비가 이거. 봤어? 뒷짐지고?
자, 그 경기를 아마 리버풀 선수들과 클롭
옷에 피 묻어있는 이유를 알겠네.
와, 야, 연기도 아니야, 이제?
나.
축구에는 약간의 연기도 필요해요.
야, 연기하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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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예, 아니 다리 다리 걷어찼네.
어, 야, 본인이 팔 먼저 걸었네.
아니 팔을 어떻게 걸어요?
아, 먼저 팔짱 이렇게 끼면서 이렇게 넘어졌잖아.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친해지고 싶어서.
뭘 찌르? 와, 얘.
아니, 아니 뭐 친해지고 싶으면 그냥 팔 걸면 돼요?
<laughs> 그러니까 팔짱.
팔짱?
예.
야, 이거 무승부 나면 승부차기도 가는 거야?
네, 결승이에요.
네, 무조건 가요.
이 차전 없어요.
아닌데.
아마.
오!
오, 잡았다. 오.
<laughs> No, no, no.
그냥 자기 점프해서 날랐는데?
에네르기파만 약간 에네르기파인 듯.
<laughs>
이윤재,
이운재? 이운재가 여기 있어요?
김병진.
병진? 헤딩!
옵사! 옵사! 옵, 옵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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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 딱 봐도 옵사야. 그래, 그래. 아! 아! 아!
자, 벤제마. 날도 있죠?
아, 날도는 좀, 좀.
페이크죠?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솔직히 쫄렸지, 솔직히 쫄.
아니, 안 쫄았어요.
에, 에, 솔직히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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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 개빨 뛰는데?
저는 알고 있었어요. <laughs>
자, 후반전은 치킨과 함께합니다. 자, 이제 치킨을 먹으면서 후반전을 볼 건데, 일단은 레알 마드리드 팀만 치킨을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리버풀은 빠지세요.
저,
네, 리버풀에서 안 드리는 거예요.
저도 넘어가겠습니다.
리버풀, 아, 치킨 때문에 리버풀을 버리겠다?
<laughs> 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비슷하게 예, 수비를 좀 마감이 됐었고요. 또 들어갔습니다.
응? 응? 응?
음! 아! 대박.
어, 개 아까워.
결정적인 슈팅.
어떻게 크로스바를 맞냐? 만약 이렇게 하다가 리버풀이 이기잖아? 저 사람 죄책감 얼마나 될까?
장난 아니죠 진짜. 뺏었다. 아, 잡아드릴까요? 어? 뭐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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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봤어 못 봤어.
뭐야? 못 봤어.
아, 치킨 때문이잖아!
대박. 뭔데?
뭔, 뭐, 뭐야?
뭐야?
갑, 뭐 골키퍼가 잡은 거 아니었어요?
아 못 봤어요. 저도 치킨 뜯고 있었어요. <laughs>
다들 뭐 한 거야? 어떻게 네 명이 보는데 한 명이 못 봐?
아니 뭐 다시 보여주잖아.
아, 리플레이 잠깐 봅시다.
니네가 축구가 중요하다고 지금 새벽 네 시까지 나 잠 안 재우고 이렇게 해놓고서 치킨
아니, 아니,
아, 바뀌었어.
하나 때문에 지금 축구를 못 본다는 게 말이 되는 거니?
아니. 아, 방금 건 들어갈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딱 봐도 골키퍼가 잡았잖아요. 아, 잡아드릴까요? 어? 뭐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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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봤어 못 봤어.
뭐야? 못 봤어.
마블이랑 치킨 먹으면 좋아. 퍽퍽살 난 안 먹거든.
우와.
와!
야!
대박.
야 재밌다.
야, 이거 재미.
야 밑에 집, 야 밑에 집에서 야 크.
게임 재밌게 흘러가는데요. <laughs> 예.
야 이제 소리 지르지 말자. 소리 없는 아우성.
예.
리액션 소리 없는 아우성.
네.
그렇지.
어?
아!
어.
소리 지르지 마 얘들아. 소리 없는 아우성 표본을 보여주고 있잖아 내가.
아, 너무 아깝다.
어, 베일 나온다.
그렇지.
베린이?
베일, 베일, 베일.
베일, 베일. 내가 생각하는 축구 선수 중 가장 빠르다고 생각하는.
치달의 달인.
치킨의 달인이야?
치달이야, 치달. 치고 달리기.
자 이제 레알 마드리드가 한 골 넣으면서 삼 대 일로 이길 거야.
삼 대 일이요?
어.
저는 이 대 일 예상해봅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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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버헤드킥. 와, 이거 호날두. 야, 이거 대박이다.
이거 인정, 이거 인정.
이거 레전드다.
오, 이거 진짜 이거는.
야, 이건 진짜 레전드다. 호날두 오버헤드킥 나와서 레전드 됐잖아. 근데 이거 결승전에 베일 오버헤드킥이면 레전드다 이거.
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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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냐?
봤어요? 응? 디씨, 디씨.
야.
야 봤어? 야 봤어? 야, 야 봤냐고 봤냐고 야.
업사이드.
어허, 선 넘죠?
왜, 왜 절 보고 그러세요? 저, 저 레알 팬이에요.
여기 보고 얘기한 거야, 여기. 어?
모르셨어요?
태세 전환 진짜. 아.
<laughs> 마무리 리버풀 쪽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어허, 선 넘죠?
아 더워.
아, 나 이제 잔다.
어.
아, 나 이제 잔다.
어.
이겼어, 우리가.
어. 어. 호날두! 아!
아, 내가 안 보니까 또 우리 호날두 형이 또, 아, 날두 형이 또, 아, 내가 또 응원해줘야지 또. 죄송해요, 형. 제가 안 잘게요. 내가 말했잖아. 초반 전략이었어. 진짜 못하는 척하는 거. 지금 하얀색이 지금 체력 아끼려고 일부러 저렇게 하는 거야. 후반전을 위해서.
네, 메시 탈, 탈출, 탈출.
나 그까지 측면에 베일. 어! 들어갔어. 대박이다 베일.
봤지? 삼 대 일. 레알 마드리드가 한 골 넣으면서 삼 대 일로 이길 거야. 여러분, 저, 저 점집 차리러 갈게요. 점집. 점집 차리러 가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도 큰 실축이야 이건.
얘들아, 지금 축구 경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내가 한 말들이 말대로 됐잖아 지금.
미쳤다 진짜. 이건 실축이 너무 커 진짜.
내가 나 오늘 또 벨, 벨 형
와, 잠깐만, 잠깐만.
와.
설마 해트트릭?
베일. 아.
치킨 배달이요! 이러고 뛰어간 거 봤어 방금? 치킨 배달이요! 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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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뜨, 얘들아 해 뜬 거 봐.
그렇죠. 출전했으니까. 그런 거 있을 거야.
해 떴잖아 지금. 자, 빨리 가서.
제가 레알이죠?
어?
우리 형이죠? 우리 형이죠?
어, 저, 아, 뭐예요? 저거 뭐예요?
뭐야 뭐야?
저거 뭐예요?
아, 관객남이 갑분싸. 와 씨.
내가 심어놓은 거야. 삼 대 일에서 끝내라고.
아라 마드리드.
와.
제가 오늘 축구를 처음 봤는데 내가 이렇게 집중해서 본 거는 월드컵 이후로는 없거든요. 우리나라 한국 빼고는 안 봤는데 난 레알 마드리드랑 저거 뭐야 리버풀이 어떤 그런 팀인지 자세히 몰랐는데 나 찝었는데 다 맞은 거 봐. 아니야 아니야, 흰색 팀이 이기게 돼 있어. 레알 마드리드가 한 골 넣으면서 삼 대 일로 이길 거야. 초반엔 재미없었는데 보면 볼수록 재밌네. 네, 여러분들 축구의 매력을 오늘 알았습니다. 저는 월드컵 러시아에 직접 가서 직접 응원을 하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소감이 어때? 월드컵 때 만나요.
아, 아, 우승했어. 아, 진짜 사랑한다 레알. 베일.